오아시스 대 3, 2, 1. 전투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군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하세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누구든 도움이 필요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제가 왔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 2명 동시 처치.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누구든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의사 필요하신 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점수 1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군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고마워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고마워요.
승리. 점수 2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절 믿으세요. 힘이 느껴져요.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 이런 느낌이었군요.
클리어. 의무관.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 그건 나지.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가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클리어.
승리. 점수 3대 0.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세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좋아 보이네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우리
승리.
정말 고마워요.
클리어.
점수 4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 전투는 계속됩니다.
누구든 도움이 필요한 때가 있죠.
Dein Schutzengel ist da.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하세요.
Dein Schutzengel ist da.
4대 1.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저기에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심장이 멎었네요.
고마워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래도 역할이 바뀐 것 같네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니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
고맙군요.
아,
감사합니다.
처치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반갑군요.
치료해주세요. 정말 고마워요.
고마워요.
반갑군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오아시스 3, 2, 1.
공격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전투 시작.
반갑군요.
클리어. 아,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의사가 왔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수 0대 1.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힘이
높여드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느껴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테 비밀로 하시죠.
적을 동시 처치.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Dein Schutzengel ist da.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고마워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고맙군요. 알겠습니다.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승리. 점수 1대 1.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저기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승리.
클리어.
반갑군요.
점수 2대 1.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고마워요.
별거 아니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방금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로 하시죠.
반갑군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고마워요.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아, 하세요. 반갑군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점수 2대 2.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안녕하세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누구든
도움이 필요한 때가 있죠.
우리 다시 싸워요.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아.
승리. 점수 3대 2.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무래도 역할이 바뀐 것 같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치료해주세요. 치료해주세요. 반가워요. 반갑군요. 반가워요.
반갑군요.
치료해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가워요. 반갑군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제가 함께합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반갑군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제가 곁에 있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안녕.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저기에요.
승리.
자, 반갑군요.
의사 필요하신 분?
점수 4대 2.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당신의 마녀가 클리어.
반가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원군이 안녕하십니까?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 믿으세요.
두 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가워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적의 위치가 드러납니다.
정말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왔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그래, 이런 느낌이었군요.
안녕하십니까?
최후의 영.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군요.
점수 4대 3.